봉식이와 인생 책방.
연숙이의 인생 책방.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봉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숙입니다. 마지막 방송이 2019년 8월 27일이었죠?
네, 1년 5개월 만에 드디어 인생책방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인생책방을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하고 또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인생책방에 깊고 새롭고 재미있는 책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신축년 1월 시즌2로 돌아온 인생 책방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생 책방에 가장 어울리는 손님을 모셨는데요. 네, 당진서점 안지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대형 서점과 인터넷에 밀려서 동네 서점이 참 자취를 많이 감추었죠. 그런 시대에 이렇게 동네 서점을 꿋꿋하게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을 보니까 참으로 존경스러운 마음까지 생깁니다. <laughs> 부친에 이어서 2대째 가업을 잇고 계시다죠?
네.
네.
네네.
어떻게 당진 서점이 어떤 곳인지 그 역사를 좀 얘기해 주시고요. 어떻게 가업을 잇게 되셨는지 좀 소개 좀 해 주시겠어요?
당진 서점은 올해 32년을 맞이한 서점이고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게 당진 서점을 어떻게 가업을 잇게 됐냐고 여쭤보시는데요. 사실 원하시는 만큼 특별한 스토리는 없어요. 그냥 대학 졸업 후에 진로 고민하던 차에 아버지가 이 공간만은 너희들이 이어서 꼭 지켜줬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같이 일하게 되었고요.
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당진 서점이 32년이 됐지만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그 32년이란 시간은 저희 아버지의 노고로 쌓아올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여기서 처음 연락이 왔을 때도 내가 무슨 자격으로 여길 나갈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되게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내린 결론은 내가 여기 어떤 성취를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책을 좀 더 만나기를 원하고 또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의 하나로서 와서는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겠다 싶어서 여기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떻게 가업을 이은 거에 대한 잘하신 것 같아요?
아주 즐겁습니다.
아, 즐겁게.
특히 서점의 변화를 위해 애쓰기 시작한 이후로 더 즐거워졌어요.
아, 네.
이제 우리 안지민 대표님이 소개해 주실 책이 트렌드 코리아 2021입니다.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에서 트렌드 코리아를 매년 시리즈물로 출간해 왔는데요. 이 시리즈 책이 어떤 책인지 선정 이유라든가 이 책에 대한 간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점에 있으면은 많은 손님들이 여쭤보세요. 20대 여자분한테 추천할 만한 책을 추천해달라, 50대 남자분한테 드릴 책을 추천해달라 말씀해드리는 하시는데, 사실 저는 성심성의껏 소개를 해드리고 추천해드릴 때 나중에 좋았다, 어쨌다 그런 피드백을 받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개인적으로는 분명히 좋은 책은 존재하는데 그 좋은 책이 모든 사람들한테 다 와닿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죠.
좋은 책이라는 것도 읽는 독자의 취향이나 고민 그런 것과 맞아 떨어져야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 섭외 전화를 받고선 어떤 책을 고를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요. 결국에는 이 트렌드 코리아로 정했어요.
그 책 좀 한번 이렇게 펼쳐봐 주세요.
네.
네. 트렌드 코리아.
<laughs> 열심히 읽은 제 책이에요.
네, 네. 이
이게
<laughs>
책이에요.
매년 발행되는 시리즈물이죠.
네네.
네, 네.
예, 예.
네.
이 책은 저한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책이거든요. 하나는 연초마다 저한테 영감을 주는 책.
네.
또 한 가지는 저한테 끊임없이 배우고 익히라는 메시지를 주는 책이에요.
네, 네.
그래서 서점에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 책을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우리 자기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작년에도 그렇고 아마 올해에도 코로나로 힘드실 자영업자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아마 이 트렌드 코리아를 읽으시면 이 안에서 이 힘든 시기를 버텨나갈 수 있는 돌파구를 찾지 않으실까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이 책이 실제로 서점에서 잘 팔리나요?
많이 나가요.
네, 이게 보니까 베스트셀러 1위로 계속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저도 처음 봤는데요.
네.
이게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네.
읽으면은 그냥 다 책이 좋겠지만은 특히 요즘같이 변화가 이렇게 심한 시대에 누구나 한 번쯤 상식으로라도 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서점 행사를 연초에 뭘 기획하지라고 고민을 많이 하는데 힌트를 되게 많이 얻어요.
네.
또 저도 덕분에 이 책을 읽게 돼서 너무나 개인적으로 우리 안지민 대표님한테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어요. 네. 이 책이 매년 시리즈물로 발간이 되잖아요. 일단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2021년 트렌드 코리아인데 궁금해요. 2020년 트렌드 코리아는 과연 키워드가 뭘까? 이게 10개를 선정했더라고요. 그거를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제가 10가지의 주제만 말씀드릴게요.
네.
세부적인 내용은 꼭 사서 읽어보세요.
<laughs> 당진 서점에 가서 사야 되죠?
<laughs> 예, 첫 번째는 멀티 페르소나고요.
네.
두 번째는 last fit economy, 세 번째는 페어 플레이어, 네 번째는 스트리밍 라이프, 다섯 번째는 초개인화 기술, 여섯 번째는 fansumer, 일곱 번째는 특화 생존, 여덟 번째는 58세대, 아홉 번째는 편리미엄, 열 번째는 업글인간이에요.
와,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새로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아리송한 그런 단어네요. 네. 그중에서 특별히 더 좀 기억에 남는 키워드가 있나요?
2020년 트렌드는 아니었고요.
네.
2019년도 트렌드 중에 필환경 시대라는 파트가 있었어요.
필환경 시대예요.
예, 필환경 시대.
네.
근데 그때가 그 대형마트에서 비닐봉지 사용을 규제하기 시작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였어요.
아, 네.
근데 저희 같이 중소 상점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이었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오히려 종이 봉투가 제작 단가도 훨씬 비싸고 내구성도 많이 떨어져서 이걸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요거를 보고 아, 사람들의 인식이 금방 이렇게 변할 테니까 빨리 그냥 지금 진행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꿨거든요.
네. 아, 아,
근데 이게 되게 사소한 것 같은데 자영업자들은 이런 작은 결정조차도 쉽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많이 도움이 됐었고요.
그렇죠. 그럼 지금 당진 서점에 가면 책을 사면 종이봉투로 담아주시나요?
네네네.
아, 그렇군요.
저는 종이봉투도 안 받고 그냥 책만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아, 대단한 친환경주의시네요.
네. <laughs> 아, 그렇진 않은데 굳이 그 봉투가 필요 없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당진 서점 자주 가시나 봐요?
그냥 예?
당진 서점에 자주 가시나 봐요?
가끔 가끔 갑니다.
시집 사러 자주 오세요.
아, 그 두 분이 이미 알고 있는 사이세요?
<laughs> 모르는 사이입니다.
<laughs> 우리 또 봉식님이 시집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혹시 키오스크가 뭔지 아시나요?
네. 키호스크요?
키오스크.
들어는 봤는데 갑자기 안
모르겠어요. 네.
그 무인 계산대예요.
떠오르네요.
아, 네네네.
예, 맞아요.
요즘 마트랑 어디 햄버거집 같은 데 가면 꼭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저도 이게 사용하는 게 쉽지가 어렵고 또 그거보다 더 앞선 거는 사실 기계가 인간의 일을 뺏을 거에 대한 두려움이 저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 기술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았는데 여기서 그 키오스크에 대한 그 젊은 층들의 비대면 기술에 대한 젊은 층들에 대한 선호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수치화한 거를 봤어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이게 서점이란 공간과 키오스크는 어울리지 않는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그 캐셔 업무에 종사하던 직원의 일을 좀 더 서점의 진열이나 큐레이션 업무에 로 조금 바꾼다면 오히려 손님들이 원하시는 서점의 역할에 좀 더 가깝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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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럼 앞으로도 서점에 적용할 수도 있겠다.
네. 네네.
네.
만약에 이런 데이터가 없었다면은 사실 내 감정에 가려가지고 이런 고민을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아예.
네. 이 책이 굉장히 많이 영감을 주는 책이네요.
네. 네네. <laughs>
<laughs> 네. 우리 봉식님은 혹시 저기 뭐 트렌드 요즘에 뭐 알고 계신 트렌드 키워드 혹시 뭐 있으세요? <laughs>
뭐 다 아는 거 있잖아요.
어떤가요?
언택트.
언택트. <laughs>
<laughs> 그거 하나 압니다. 물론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책이라든가 또 기타 다른 책에서도 많은 이제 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조명한 책들이 꽤 있는데 뭐 자세히는 저도 모르고 그런데 이 책에 보면은 그 우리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지금 안지민 대표님이 실제 자기 개인 영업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 그러시잖아요.
네, 네,
진짜로 꼭 서점이 아니더라도 모든 분야에서 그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예.
사실 그 언택트라는 용어도 이 트렌드 코리아에서 처음 만들어낸 용어인데 처음에는 이게 뭐라고 하지?
네, 네, 예.
영어도 아니고 이게
그렇죠.
콩글리시.
콩글리시라 비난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지금 다른 외국에서도 이 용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콩글리시라고 그랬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대단하죠. 저는 이 소확행 왜 한참 유행했었죠. 그것도 여기서 만들어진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 읽으면서 저랑 너무 실감이 났던 게 혹시 당근마켓 아세요?
당근 파는데요?
당근마켓.
당근 파는데?
아, 당근 안 팔고요. <laughs> 아, 대표님도 모르세요? 그게 저기 우리 네네.
무슨 마켓 무슨 마켓 이런 얘기는 들어봤는데 당근 마켓은 또 뭐예요?
우리 피디님들도 모르세요?
알아요.
알죠?
네.
그쵸? 저는 얼마 전에 이사를 했는데 당근마켓에 제가 중고용품을 엄청 많이 팔았어요. 이게 앱인데요. 이게 당근마켓이 뭐의 준말이냐면 당신의 근처 마켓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 근처에 사는 사람한테 중고용품을 파는 거예요.
그럼 지난번에 이사하시면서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거기다 갖다 팔았다는 얘기죠.
네. 네, 막 팔았어요. 제가 앱 깔아서 저 예를 들어서 뭐 드라이기 필요 없어서 드라이기 사실 분 10,000원에 내놨더니 저한테 이제 와요. 아, 네, 저요. 뭐 언제 몇 시 어디서 만나요? 우리 집 앞으로 오세요 해서 한지 1시간 만에 와서 10,000원 주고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요즘 인기예요. 봤더니 여기 트렌드 코리아에 N차 신상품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그렇구나. 네, 그런 실감을 좀 했었죠. 네, 네.
어떤 요즘에 그 뭐 유행하는 그런 트렌드를 잘 정리해 놓은 게 이 책 같아요. 그 서울대 그 트렌드 연구소에서 그 학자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책을 이제 선정하시면서 아까 이유를 잠깐 살펴주셨지만은 그 트렌드 10가지 중에서 우리 안 대표님께서 이렇게 꼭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 몇 가지 골라서 좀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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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파트 중에 하나는 거침없이
예.
아, 거침없이 피보팅.
pivoting이었어요.
네.
네, 그 pivoting이란 용어는 스포츠에서 축을 옮긴다는 뜻의 용어였는데 현재는 사업 전환을 의미하는 경제 용어로 쓰이고 있대요.
아, 네.
근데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전에는 가설을 세우고 그 시장의 반응을 보아가면서 방향성을 정했다면 코로나 이후에는 일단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방향을 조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희 서점도 사실 당일 배송 서비스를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아, 네.
그리고 사실 띵동하면 책이 오는 세상인데 이게 시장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 책을 읽다가 지금은 방향보다 속도가 중요한 때다라는 구절을 딱 보고선 그냥 정말 다음날 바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꾸준히 주문을 해주셔서 놀랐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 당진 서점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바운더리를 파악할 수 있어서 되게 귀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거든요.
아, 네. 그럼 당진 서점에 지금 주문하면 당일 배송이 지금 되는 거예요?
돼요. 가능해요.
그럼 책 한 권 주문해도 갖다 주시나요?
네, 네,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저 몰랐어요. 아, 그럼 이용해야겠네요. 굳이 인터넷 사용하지 않고.
음.
딱, 예.
그리고 포인트 적립도 해주실 거 아니에요?
네네.
이거 하나만 봐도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네.
네.
배송비가 드나요?
아, 들어요. 3만 원 이하는 배송비가 2,000원 붙고요. 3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네.
당진 전 지역 가능합니다. <laughs>
아, 네. 그럼 어떻게 주문해야 되나요?
아, 당진 서점 카카오 채널이 있거든요.
아, 카카오 채널 당진 서점 하면 되나요?
네. 네. 그 친구 추가하셔서 채팅으로 남겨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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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주문도 가능하고요.
전화 주문도 가능해요. 네. 또 한 가지는 labeling game이라는 파트였는데요.
네. 레이블링 게임이요.
게임.
네.
요게 2020년도에 용어 중에 하나였던 멀티 페르소나랑 연결을 하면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사람들이 SNS 상에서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페이스북에서 보여주는 모습, 인스타에서 보여주는 모습,
아, 맞아요.
정체성이 다양한
다양한
예, 예, 예.
거죠. 예, 예,
정체성을 갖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는 사람들이 혼란이 오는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그 어떤 labeling 게임 같은 다양한 심리 검사나 나의 자기 유형 검사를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싶어 하는 성향이 강해졌어요.
아, 아,
그래서 작년에는 그 젊은 분들 사이에서 MBTI 검사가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서점 도서 진열에도 labeling 검사, 아니 이제 MBTI 유형별 도서 추천 도서 이런 식으로 진열하면 어떨까?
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렇게 서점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목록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네. 굉장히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 그런 대표님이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얘기해드리자면 휴먼 터치인데요.
휴먼 터치요?
예, 휴먼 터치.
네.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으시겠지만 요즘 비대면 기술이 발달이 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인간의 손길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근데 이 부분을 보면서 당진 서점이 어떻게 지역 서점으로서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도 이 안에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역분들과의 소통, 교류, 이게 있어야 당진 서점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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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요즘 비대면 언택트 뭐 계속 얘기하는데 이 휴먼 터치 부분이 굉장히 공감이 되실 거예요.
맞아요.
사람의 손길, 온기가 필요하거든.
앞으로 이 지역 서점으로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이라고 그러셨잖아요. 그 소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예정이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휴먼 터치가 있었잖아요. 휴먼 터치에서 언급했지만 온라인 서점이나 대형 서점이 할 수 없는 거는 지역 서점, 지역분들의 이야기를 담는 거고 그분들과 교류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다양한 문화 활동을 계획하고 있어요.
네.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지속하지 못했지만 올해에는 독서 모임하고 글쓰기 모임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플로깅이라고 그것도 여기에 나온 내용 중에 하나였어요.
네.
그 환경에 관련된 책과 그 달리기에 관련된 책을 읽고선 플로깅이라고 달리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으로까지 이어보고 싶어서 그것도 기획하고 있고, 네.
네. 아, 네, 네. 아, 달리면서 쓰레기 줍는 거요? 아, 네, 네.
다양한 모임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까 독서 모임을 계속 했나 보죠? 당진 서점에서?
전에는
어떤 모임이에요? 네.
달빛 독서라고, 예, 왜 달빛 독서면 밤에 하기 때문이에요.
달빛 독서요? 네.
처음에 서점의 공간에, 서점에서 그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사실 없어.
아.
다 매대였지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이런 걸 해볼까 기획을 하고선 처음으로 매대를 치우고 책 테이블을 하나 놨어요.
아.
그러고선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영업 끝나고선 사람들이랑 책 읽는 건 영업에도 지장도 없고 내가 조금 덜 쉬고선 사람들과 만나서 하면 되니까 쉽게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독서 모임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지속적으로 와주셔서 한 한 3년? 3년 가까이 계속 지속해서 왔었어요.
아, 그렇게 오래요?
네.
네. 한 몇 분 정도 활동하세요, 지금?
그거는 근데 딱 독서 모임처럼 정해진 분이 나오는 건 아니었고요.
네. 아,
그 자유롭게 와가지고 매달 그냥 접수를 받아서 자유롭게 모여가지고 내가 읽고 싶은 책 골라서 보는 거였어요.
네.
기존의 독서 모임은 정해진 책을 와서 읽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책을 안 읽은 분은 안 오시더라고요, 독서 모임에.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냥 자유스럽게 와서 책을 읽으라고 읽게 만든 모임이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뭐, 10명이면 10명 다 각자 다른 책을 그냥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뭐 2명 모인 적도 있고 뭐 열 많을 때는 뭐 더 많이 모이시.
아, 자기가 본 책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가 본 얘기하고 나중에는 그리고 학생도 있고 뭐 나이들은 어르신도 있고 뭐 아줌마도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대화가 되게 풍성해지더라고요.
음, 네. 달빛 독서 모임이요?
네네.
네. 그런 게 있군요. 네.
아, 그리고 제가 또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는 저도 이 트렌드 코리아 책을 독서 모임을 통해서 만났거든요.
아, 네.
응,
예.
저도 이렇게 감성적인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독서를 깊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 감성적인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이런 책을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처음 독서 모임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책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 분들은 좋은 다양한 책을 만나기 위해서는 독서 모임을 꼭 나가시라.
맞아요.
그리고 시립도서관에 전화하면 독서 모임도 연결해주고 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고, 서점에 그 학생들이 가끔 견학을 와요. 그러면은 책 고르는 법에 대해서 한 20분 정도 강연을 하고 책을 골라서 사가게 하거든요.
네.
근데 강연에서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책을 왜 읽나요? 라고 물어보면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생각 주머니를 크게 하기 위해서요. 라가 나오고 절대 안 나오는 대답 중에 하나는 재미있어서예요.
<laughs>
그래서 꼭 엄마랑 학부모, 아니, 부모님이랑 학생들이 와서 책을 고를 때도 꼭 학생들이 고르기보다 주도적으로 고르기보다는 부모님들이 무슨 책 골라 하거나 애가 골라더라도 아, 이 책은 안 돼. 뭐 교육 뭐가 없어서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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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그런 경우가 많은데 좀 즐거운 독서를 할 수 있도록 그냥 본인이 직접 책을 고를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네. 아, 제가 들으니까 당진 서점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당진 작가를 소개하는 그런 코너가 있다면서요?
아, 최근에 당진 분들이 책을 많이 내셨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매대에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따로.
네.
네.
아, 어떻게 좀 팔리나요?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아, 네.
많은 분들이 책을 내셔도 사실 통로가 없어서 홍보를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다 이렇게 놓으니까 작가분들도 너무 그런 자리를 통해서 자기 책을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아하시고 그분들도 우리도 숨겨진 책들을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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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리고 그런 책들이 이렇게 당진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나 그런 감상 같은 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전달돼서 좋더라고요.
네.
지금 생각이 났는데 우리 인생 책방에서 소개된 책도 좀 거기 매대에 좀 진열해 주시겠어요?
좋은 생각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우리 안지민 대표님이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다양한 독서 활동과 더불어서 당진 서점이 동네 서점으로 이렇게 지역민들과 유대관계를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지역에서 이렇게 번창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봉식이와 연숙이의 인생 책방 시즌2의 첫 손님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안 대표님 소감 어떠세요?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연숙 선생님께서 너무 많이 웃으셔 주셔서 여기 오기 전에 너무 많이 떨렸거든요.
네.
근데 긴장이 확 풀어졌어요.
아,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당진시대에 감사드릴 부분이 제가 항상 무언가를 말하고 싶을 때 동아줄처럼 이렇게 발언의 기회를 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저도 영광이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에 대한 거대 담론, 즉 문명전환의 시나리오에 대한 연구나 모색들이 각 분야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문은 닫혔다. 그렇다면 문명의 나침반은 어디를 가리킬 것인가? 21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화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러한 차원에서 오늘 당진서점 안지민 대표님이 소개해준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는 우리 같은 평범한 생활인들에게 필요한 정보도 주고 미래에 대한 전망과 암시를 가져다주는 아주 좋은 길잡이인 것 같습니다.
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말이 진리처럼 여겨졌는데 이제는 그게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바이러스가 몰고 온 시대에 중요한 것은 변화의 방향이 아니라 속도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하고 그에 따른 최적의 대처를 함과 동시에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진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나와주신 당진서점 안지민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